릴팝입니다. 오늘은 뿌셔뿌셔 칠리치즈 맛 끓여 먹을 겁니다. 아, 네, 일단 뜯어주시고 불을 켭니다. 그리고 기다린 다음에 이 칠리치즈 맛 소스를 넣을 겁니다. 이제 다 끓었습니다. 이제 이 수프를 넣고 면을 넣으면 됩니다. 자, 수프를 넣고 오, 매콤하게. 자, 넣고
라면.
이제 잘 저어줍니다. 이제 이 라면을 넣겠습니다. 오,
와우.
다 넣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달걀 넣으면 진짜 심각할 것 같고요. 아, 네.
개 심각해.
아, 네, 이 비주얼이 좀 뭔가 이상하시죠? 아, 자, 이제 다 끓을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
멈춰.
아, 네. 여기서 치즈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걸 지금 다 끓고 있습니다. 자, 다 익었습니다. 아, 이제 좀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다 끓인 것을 제가 아는 사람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시고 아, 젓가락질을 왜 이리 못합니까? 아, 주세요, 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라면 사리 맛 같습니다.
그냥 비빔면 그냥 끓인 것 같습니다. 뭔 맛인지.
너무 웃겨. 나도 먹어보고 싶다. 정말 맛이 없군요.
와, 이제 이것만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군요. 네, 저도 이것만 다 먹어보겠습니다.
끝! 자, 이제 친구가 먹을 동안 전 오렌지 주스를 먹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오주, 오주, 오주. 자,
축구 번호가 27번. 건우형은 1번. 한 번에 더요.
자, 이번엔 친구 차례. 자, 빨리 먹고.
제가 남자처럼 완샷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원샷 할 수 있나요? 아, 10초 주겠습니다.
아, 그건 아닙니다.
3, 네, 30초.
응?
3, 2, 1, go.
10, 9, 8, 7, 6, 6,
1, 2, 3, 4, 5, 6, 7, 8, 9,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15, 7, 30. 여기까지!
네.
아, 반을 먹어버렸군요. 아, 아깝습니다.
내 발 찍혔어.
아,
내 발이 찍혔어. <laughs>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